안녕하세요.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. 오늘 8월 10일 화요일입니다. 지금 시각 6시 15분이네요. 첫 콜 잡았습니다. 오늘 낮에는 좀 일이 좀 있어서 콜을 좀 제대로 못 봤어요. 지금 송도 신도시에서 위례 가는 콜이고요. 요금은 5만원입니다. 여기서 위례 쪽이 코로나 없을 땐 지금 시간에는 좀 솔직히 좀 안 잡았어요. 그때는 좀 차도 좀 막히고 또 위례라서 좀 어차피 또 다른 콜 뜰 테니까. 그런데 지금은 가리면 안 되겠죠. <laughs> 요거래도 얼마나 감사하게 떴는지 다행입니다. 뭐 낮에는 못하고 초저녁에 잡았으니까 그래도 뭐 아주 늦게 잡은 건 아니니까 일단 한번 오늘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많이 찍으려고 노력해야 되겠죠. 네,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위례 왔습니다. 지금 7시 25분 돼가네요. 운행 시간은 뭐 생각보다 좀 일찍 오긴 했는데, 빨리 온 게 문제가 아니고 저 위례 완전 끄트머리예요. 에이, 진짜 이거 전철역까지 가는데도 좀 <laughs> 25분 이상 걸릴 것 같은데요. 뭐 또 위례래도 또 이런 위례로 왔어요. 완전 구석탱이 위례입니다. 에이, 진짜. <laughs> 빨리 뭐 복정역으로 가서 뭐 분당으로 가든 이제 뭐 가락동, 뭐 잠실 쪽으로 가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빨리 빨리 전철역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버스가 바로 오긴 와요. 오긴 오네. 오는데 한 뭐 20분이면 가겠네요. 여기서 버스 타면 20분 갈 것 같고 한 6분 후에 버스가 도착해요. 그래도 그나마 버스가 바로바로 있어서 다행이에요. 전에는 한 몇 년 전만 해도 위례에 떨어지면 버스 노선도 별로 안 좋고 빨리빨리도 안 다니고 아주 그냥 애매했거든요, 이쪽이. 근데 요 구석인데도 버스가 그래도 다행히 있네요. 예, 빨리 지하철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예, 복정역으로 왔습니다. 지금 7시 53분이고요. 뭐 위쪽으로 말고 분당 쪽으로 내려가려고 해요. 뭐 내려가면서 뭐 야탑, 뭐 서현, 수내, 여기서도 콜이 뜰 수 있으니까는 내려가면서 정자까지만 가려고 합니다. 예, 내려가면서 한번 콜을 잘 보겠습니다.
콜 잡았습니다. 지금 8시 15분 됐어요. 지하철 타고 내려오다가 생각대로 하나 잡긴 잡았습니다. 지금 수내역에서, 수내동 근처, 수내역 근처죠. 수내동에서 마곡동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45,000원입니다. 난코스죠. <laughs> 강서 쪽은 무조건 난코스예요. 1시간가량 걸릴 것 같아요. 마곡동 가기 싫은데, 나 참네. 예, 마곡동으로 가겠습니다. 가서 또 뭐 하나 또 붙여주겠죠, 하나. <laughs> 아이고 참네. 예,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9시 37분이에요. 오래 걸리긴 했는데 생각보다는 또 <laughs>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네요. 더 걸릴 줄 알았거든요. 더 무지하게 걸릴 줄 알았는데, 일단 뭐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나. 근데 중요한 게 여기 뭐 콜이 있어야 말이죠. 일단 뭐 마곡역 쪽으로, 마곡역이 가깝나? 마곡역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콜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. 버스가 있으면 바로 버스 타고 가고, 뭐 콜 하나 떠주길 바라겠습니다. 콜 뜰 기미는 안 보이지만 그래도 뭐 하나만 떠주겠죠. 네, 마곡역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콜 잡았습니다. 지금 9시 54분이고요. 제가 저 마곡동에서 저 가양동 가는 콜이에요. 또 운행거리가 저 2km도 안 되네요. <laughs> 1.3km로 나와요. <laughs> 운행요금은 2만원입니다. 좀 멀리 좀 가고 싶은데 요런 게 걸리네요. 그래도 뭐 이거 빨리 끝내니까 뭐 나름대로 괜찮습니다. 아유, 많이 좀 붙어줬으면 좋겠는데요, 콜이. 예전에는 이 마곡 요쪽에서 좀 콜들이 좀 괜찮은 똘똘한 콜들이 좀 떴었는데, 전혀 없네요. 떠봤자 그냥 거리 넓혀봐도 다 시원찮고, 하긴 뭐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뭐 여기만 그런다고 볼 수는 없겠죠. 예, 바로 가양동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10시 25분이에요. 한 뭐 거기서 아마 10분 정도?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출발했는데 운행 시간은 뭐 10분도 안 되네요. <laughs> 금방 왔어요. 근데 운행 끝내면서 <laughs> 여기 손님이 팁 주려고 주머니에서 꺼내더라고 그러더니, 오 그러더니 <laughs> 1,000원짜리가 3개뿐이 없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일부러 장난하려는 게 아니고 진짜 1,000원짜리 3개뿐이 없네요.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러면서 <laughs> 3,000원을 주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10,000원 받을 수 있었는데, 아깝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여기 왔는데 신경 써서 그 10,000원 팁 주시려고 하니까 감사하죠. 예. <laughs> 예, 이제 콜이 정말 없어요. 정말 없는데 지금 무슨 역 근처냐? 아, 양천향교역 근처네요. 양천향교역 근처인데, 뭐 어디 가기도 그렇죠. 여기서 지하철 타고 전철 타고 또 여의도 가나 거기나 뭐 비슷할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적당한 콜 있으면은 일단 타 보겠습니다. 뭐 인천 쪽이면 더욱 좋고, 예, 좀 아까 뭐 자동 좀 들어오긴 했는데, 아, 좀 제가 좀 원하는 지역이 아니라서 뭐 자동 뭐 카카오도 뭐 좀 들어오고 하긴 하네요. 거리가 좀 약간 1km 좀 넘긴 한데, 근데 뭐 요즘 퀵보드가 잘 돼 있어서 뭐 퀵보드 타면 되니까는 뭐 여차하면 뭐 택시 타고 가야 되고요. 네, 콜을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마곡동에서 상동 가는 콜이네요. 아, 요금은 25,000원이에요. 아, 아까부터 있었는데 뭐 부평 그리고 동암, 아, 이렇게 뭐 3만원대에서 이렇게 떴었는데, 아, 저 부평하고 동암이 처음 그래서 그냥, 아, 저 제꼈어요. 안 잡았죠. 그래서 아, 도저히 안 겠다. 여의도 쪽으로 가자 그러고 있는데 뭐 상동이 떴어요. 근데 마곡동인데 여기 마곡나루역에 있어가지고 이게 전철을 한정거장을 타고 가요. 그냥은 못 가네요. 거리상은 가까운데. 아, 일단 상동이 낫죠. 아무래도 부평이나 동암보다 상동이 100배 낫죠. 예, 상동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11시 50분이에요. 예, 아, 12시도 안 됐는데 콜이 한 개도 안 보입니다. 아주 대단하죠. 예. 아, 이게 오늘 절실히 느끼는 게, 오늘 6시 정도에 첫 콜을 잡았잖아요. 6시 반 정도 잡았나? 야, 그때 잡아도 소용없어요. 요즘에는 낮콜부터 타야지. 아, 물론 저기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이야 뭐 해당 사항 없지만, 그냥 프리로 하시는 분들은 낮콜부터 타야지 이게 답이 나오지, 저녁부터 해가지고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물론 저녁부터 해서 진짜 요즘에 운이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 그러면 되지만, 그런 날은 좀, 아, 극히 드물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. 이제 여기서 뭐 송도 가면 뭐 오늘 끝이죠. 뭐 그쪽 쪽 콜 잡으면은. 그래서 얼마 찍지도 못했는데, 낮부터 해야지 답이 없네요. 정말로 정말 콜이 없어요. 예, 아, 송도 가는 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
이거 노선을 보니까 요 바로 앞에서 송도 가는 1300번이 지나가요. 이제 2, 3분 후에 오는데 구로는 30분 후. 아, 요거 뭐 구월동 쪽으로 지나가니까는 요거를 얼른 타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송도 가도 거의 2만원이고 구월동에서 타도 2만원이에요. <laughs> 여기 가격이 좀 그래요. 그래서 얼른 버스를 타고 내려가면서 콜을 봐야 하겠습니다. 근데 신호가 걸려 있어요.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, 떨어졌다. <laughs> 예, 1300번 타고 송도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을 보겠습니다. 네, 송도에 왔습니다. 아, 복귀했습니다. <laughs> 지금 시간 12시 43분이에요. 아, 뭐 일찍 퇴근해서 뭐 좋은 건 있네요. 집에서 푹 쉴 수 있고. 아이고, 야, 요럴 때 그냥 쉰다고 생각해야 되나? 참 이거 마음 편한 소리죠. <laughs> 어? 콜 못 타가지고 벌이가 시원찮아서 아주 속이 아주 타들어가는 분 많으실 텐데. 아, 거의 제가 뭐 대리기사분들 뭐 거의 다 그러겠죠. 거의 다 그럴 것 같아요. 정말 힘든 시기예요. 아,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6시 좀 넘어서 첫 콜을 탔죠. 그런데 6시도 아니고 가끔 뭐 어쩔 때 뭐 7시 넘어서 8시에 콜 잡았다고 생각해 보세요. 첫 콜을. 정말 답 없죠. 예, 6시에 잡아도 이렇게 답이 없는데, 아, 물론 아까 그 분당에서 마곡동 온 게 그게 좀 걸려가지고 연계도 못하고 그 다음 콜도 좋은 콜이 안 잡혀서 좀 못 찍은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그래도 좀 대단히 없긴 합니다. 예. <laughs> 답이 없어요. 요즘에는 무조건 일찍 시작하는 것 뿐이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저희 투잡으로 저녁에 일하시는 기사님들은 정말 더 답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오히려 투잡 하시는 분들은 에휴, 일도 없는데 그냥 쉬자 하시는 분들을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 이게 뭐 프리로 하는 기사님들도 그런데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은 더 없겠죠. 예, 뭐 내일부터는 뭐 오늘이야 뭐 어쩔 수 없이 뭐 저녁에 6시부터 잡았지만은 내일부터도 낮부터 좀 콜을 좀 잘 보고 집중해야 할 것 같아요. 아, 뭐 참 그래요. 요즘에 콜 고르기도 그렇고, 그렇다고 해서 또 걸리는 대로 또 타기도 그렇고, 예, 참 답이 없어요. 저도 뭐 그때그때 아, 고르지 말고 있는 대로 타야 한다, 타야 한다 말할 때도 있고 그런데, 아, 정말, 아, 또 그러자니 또 뭐라 그럴까. 뭐 아무거나 탈 수도 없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. 아, 참 힘든 시기입니다.
이게 조만간에 코로나 4단계 조만간에 풀리지 않을까 생각해요. 제 생각에도 뭐 그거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은데 <laughs> 어떻게 뭐 정부가 이렇게 한다는데 뭐 <laughs> 따라해야지 뭐. 그래서 오늘은 한 4건 했나? 4개 탄 것 같아요. 4개 탄 것 같은데 뭐 20개는 뭐 <laughs> 고사하고, 15개도 안 되는 것 같은데. 근데 뭐 6시부터 12시까지 일하는 시간 짧았죠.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좋은 영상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이거 좋은 영상 보여드릴 뭐가 없네요. <laughs> 또 오늘 망가졌어요. 뭐 망가진 거죠. 뭐 20개 못하면 제 기준에서 망가진 겁니다. 뭐 다른 기사님들은 어떤 기준인지 모르고 다들 틀리겠지만 요즘에 코로나 시작해서 제 기준은 일단 20개거든요. 20개 밑으로 하면 무조건 망가졌다고 생각해요. 그렇게 생각해야지만 또 다른 또 목표도 생기는 겁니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